어, 에어컨 틀어놨어요.
좀 올려. 자, 여기는 섬진강가 벚꽃 터널입니다. 저희는 드라이브 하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벚꽃이 만개돼서 아주 터널을 이루고 있네요. 와우, 너무 멋지죠? 오, 우리 할머니도 지나가시고 너무 예뻐요. 와우, 야, 한적한 도로를 친구하고 드라이브하고 있어요. 와우, 바람에 꽃잎도 휘날리고 여기 주변에는 섬진강입니다. 보이시죠? 양쪽으로 벚꽃이 흐드러지게. 여기는 차가 별로 없어요. 어쩌다가 한 대씩 지나갑니다. 꿈의 영복이로. 오, 돌담도 있고요. 오, 벚꽃 한번 봐보세요. 너무 멋지죠? 하늘은 청명하고 차도 없고, 오, 멋지죠? 야, 지깁니다, 지게. 자, 다시 터널이 나왔어요. 한번 하늘을 쳐다보세요. 와. 음. 음. 자, 차들도 벚꽃 구경하러 왔나봐요. 이렇게 하늘이, 하늘이 가릴 정도로 터널이 보이네요. 맑은 하늘, 하얀 꽃에.